손흥민의 이적 소식이 알려지자 토트넘 구단 전체는 감동적인 이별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평소 겸손한 성격과 따뜻한 마음으로 알려진 손흥민은 팀원, 지, 물류 관계자 등 팀원 개개인과 개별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이것이 단지 클럽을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그와 함께 해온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하는 것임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마지막 날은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언제나처럼 최선을 다한 마지막 훈련부터 후배들과 추억과 조언을 나누는 오프필드 미팅까지 손흥민은 존경과 사랑을 갖고 떠나기를 원했고 진심을 다해 그렇게 했습니다. 손흥민이 팀 동료들과 토트넘 스태프들과의 공식적인 작별 인사는 라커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구단과 함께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이곳은 손흥민이 동료들과 함께 승리를 축하하고 패배를 극복하는 제이의 고향이라고 생각하는 공간입니다. 손흥민이 라커룸에 들어서기 전 분위기는 무겁고 조용했습니다. 선수들은 정신적으로 이별을 준비하면서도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묵묵히 앉아 손흥민과의 추억을 회상했고 일부 사람들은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코칭 스태프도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뒤쪽에 조용히 서서 선수들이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남겨두었습니다. 라커룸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슬픔과 존경심이 뒤섞인 분위기였습니다. 손흥민이 라커룸에 들어서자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모두가 이 소중한 팀원과 함께 마지막 순간을 붙잡기 위해 애쓰는 듯 아무런 목소리도 없었고 오직 완전한 침묵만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입가에 옅은 미소를 지으며 토트넘 시절 많은 추억이 담긴 방을 둘러봤습니다. 정신적으로는 이별을 준비했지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눈시울도 붉어지기 시작했지만 이별이 너무 아프지 않도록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손흥민은 팀 동료들을 모두 볼 수 있는 방 중앙으로 걸어갔습니다. 클럽의 아이콘이 된 손흥민의 마지막 말을 모두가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손흥민이 말을 시작했다. 감정이 고조되면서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그는 오늘은 나뿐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매우 힘든 날이라는 것을 안다. 우리는 기억에 남는 승리부터 쓰디쓴 패배까지 많은 일을 함께 겪었다. 나는 이곳을 내 집으로 여기고 너희는 내 가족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잠시 말을 멈추고 팀원들을 바라보며 내가 여러분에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하지만 축구는 그런 거죠.
때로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있다. 바르셀로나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이며 지금이 내 경력에서 다음 단계를 밟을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함께했던 추억을 잊어버리겠다는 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늘 옆에서 응원해주시고 믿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다. 당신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 내가 어디에 있든 내 마음은 항상 토트넘과 당신의 것이다. 손흥민은 엔제 감독님 늘 믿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 감독님과 팀원들로부터 얻은 교훈과 경험은 다음 여정에서 귀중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연설을 마치며 눈물을 흘리며 떠나고 싶지 않고 미소와 아름다운 추억을 안고 떠나고 싶다. 계속해서 싸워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성공을 이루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이별 이후 라커룸 분위기는 더욱 감격스러워졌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의 팀원들은 번갈아가며 그를 껴안았고 일부는 격려의 말을 전했고 일부는 아무 말 없이 그를 꽉 끌어안았습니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물류, 의료진 등도 손흥민을 찾아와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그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었던 때, 필요할 때 도움을 주었던 때를 기억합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 바르셀로나로 이적하기로 한 결정은 단순히 선수 생활의 전환이 아니라 최근 그가 직면한 동기와 도전을 반영합니다. 이 결정을 이끄는 주요 요인 중 하나는 주요 타이틀을 획득하려는 열망입니다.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팀임에도 불구하고 주요 트로피를 획득하지 못한 채 여러 시즌을 보냈습니다. 스페인 축구의 정점에 있는 바르셀로나와 함께 이 팀에 합류하는 것은 손흥민이 항상 갈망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게다가 손흥민의 이번 결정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밑에서 토트넘의 전술과 운영에 변화가 생긴 데서 나온 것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스쿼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자신에게 도전하고 경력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환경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나이와 경력 시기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서른두 세의 손흥민은 자신이 정상에 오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력의 마지막 몇 년을 활용하여 가장 경쟁이 치열한 환경에서 경쟁하고 메이저 타이틀을 획득할 기회를 갖기를 원합니다. 토트넘과 바르셀로나의 이적 협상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이고 구단 지도부는 그를 쉽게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르셀로나의 결단력과 손흥민의 희망으로 두 구단 모두 만족스러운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매우 집요하게 손흥민을 영입해 왔습니다. 그들은 그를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높은 경쟁심과 팀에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봅니다. 마침내 많은 협상 끝에 약 육천만 파운드 규모의 합의가 이루어졌는데 이는 손흥민의 현재 가치와 일치하는 수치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같은 스타를 잃고 싶지 않지만 더 이상 머물고 싶지 않은 선수를 유지하는 것이 양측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거래로 얻은 돈은 클럽이 선수단에 재투자하고 팀의 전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르셀로나에서 개인 조건을 협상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손흥민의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전트의 전문성과 경험 덕분에 손흥민은 새 팀의 재정과 경기 조건을 모두 보장하면서 좋은 계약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이적 소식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자 구단 팬들은 실망감부터 깊은 슬픔까지 다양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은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충성심, 지칠 줄 모르는 투지, 클럽에 대한 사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손흥민 같은 사람을 잃은 것은 팬들의 마음에 큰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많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에 대한 감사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손흥민이 더 이상 토트넘에서 뛰지 못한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토트넘 셔츠를 입은 손흥민의 아름다운 순간을 기록한 영상은 팬들이 클럽에 대한 그의 공헌을 기억하고 기리는 방법으로 널리 퍼졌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움 외에도 손흥민의 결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팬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가 더 높은 수준의 환경에서 경쟁하고 그에 합당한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들에게 손흥민의 이적은 배신이 아니라 훌륭한 선수로서의 새로운 도약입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